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2022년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기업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의 유튜브 쇼츠 채널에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약 59초짜리 영상이고요. 이제 임영웅님이 영광이가 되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보면은 임영웅 씨가 콘서트를 하셨는데 보셨나요? 그러자 영광이가 본방은 제가 못 챙겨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침 오늘이 재방송하는 날이라서 보려고요. 같이 보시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시청을 합니다. 노래 부르는 이제 임영웅님 보고 멋지네요 라고 얘기를 해요. 또 중간에 시청 소감을 물었더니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고 하지만 제 가슴을 후벼 파는 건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계속 보시죠. 새침하게 바라봅니다. 카메라가 뒤에서 임영웅님 잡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면은 컴퓨터 화면으로 키보드 보이고요. 또 키보드 건반도 좀 보이네요. 영광씨 감상평 어떠세요? 그런데 영광이가 조용히 있습니다. 카메라가 싹 돌아가는데 영광이가 감동해서 울고 있어요. 바들바들 이렇게 자막도 나오고요. 너무 감동해서 약간 울먹울먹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엄청난 지금 몰입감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눈도 질끈 감고 콘서트를 보고 이제 감동받은 걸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팬들 반응 굉장히 뜨겁습니다. 영광이 왔어. 영광아, 울기는 왜 울어? 나는 커피 먹다가 뿜었다. 커피 먹다가 웃겨서 좀 흘렸다는 얘기죠. 나는 요플레 먹다가 뿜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영광이가 입덕을 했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영광이가 이제 찐팬의 길을 걷는다라는 거죠. 노부부 이제 노래를 듣고 영광이가 막 울었잖아요. 또 어떤 팬은 역시 노부부가 치트키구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치트키는 이제 노부부가 최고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또 어떤 분은 영광이 아무래도 내일부터 스밍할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찐팬이 했다는 얘기죠. 지금 뭐 이렇게 임영웅님의 이 쇼츠 영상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임영웅님 연기 실력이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영광이가 이제 마지막에 노부부 노래 듣고 좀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장면, 또 이렇게 입술이 파르파르 떨리는데요. 저 입술 떨리면 노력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또 팬들은 영광이 연기학원 갔다 온 거 아니니 정말 다양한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이가 있는 공간에 보면은 이렇게 키보드도 보이고 또 옆쪽에 이제 고흐 그림도 보였거든요. 영광이가 좀 감성이 좀 풍만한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근데 이제 팬분들이 좀 재밌는 장면을 찾아냈어요. 자세히 보면요. 영광이가 지금 이제 임영웅님의 단독쇼 보면서 좀 눈물을 흘리잖아요. 근데 그 앞에 키보드 옆에 보면은 이렇게 뭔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안약 같아요. 인공 눈물이죠. 그러니까 팬분들이 아, 인공 눈물 넣어서 온 거구나. 막 크크크크 하하하하 이렇게 웃고 있고, 이러다가 영광이 눈물의 셀카 올라오겠다. 너무 웃기다. 영광이 너무 깜찍하잖아. 아, 나 속았다. 나 정말 눈물 흘린 줄 알았어. 뭐 라섹해서 눈이 건조한 거잖아. 영광이 안경 끼는데요. 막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우, 정말 팬분들 예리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팬분들이 좀 찾아주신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치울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일부러 놓은 거예요. 팬분들 이제 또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좀 찾아내는 재미를 좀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님 이렇게 59초짜리 짧은 영상에서도 재치를 좀 볼 수 있었네요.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제 웰메이드가 VIP 아시아 2021년에서 패션 부문에서 선정이 됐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이게 이제 글로벌 뉴스 네트워크 에이빙이 주최를 한 VIP 아시아 어워즈에서 2021년 아시아를 빛낸 이제 부문에서 세정이 패션 부문에서 좀 선정이 된 건데요. 좀 자세히 보면은 이제 패션으로 남성복 인디안 브루노 파비, 또 중장년층의 취향을 고려해서 이제 임영웅과 함께 만들어낸 일명 웰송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과 함께 제작을 해서 시리즈로 선보였던 트롯 웰송 같은 경우는 중장년층 고객들과 유대감을 좀 쌓아서 매출에 큰 도움이 됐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정 같은 경우는 임영웅님 광고 모델로 선정이 된 이후에 굉장히 많은 매출 신장을 보였죠. 광고계에서는 이례적이라고 좀 표현을 했습니다. 소위 이제 A급이라고 하죠. 몸값이 높은 대형 스타들을 영입을 하면은 이제 그만큼 매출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에는 꼭 그게 정비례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례적이다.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기용을 하면은 매출이 눈에 띄게 신장을 하는 임영웅 효과를 보이고 있다라고 좀 언론에서 얘기를 했었죠. 지금 세정이 엄청 의미 있는 지금 부문에서 선정이 된 거예요. VIP 아시아 어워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최한 곳이 네트워크 이제 에이빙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미국, 독일, 스페인과 같이 이제 글로벌 전시회를 비롯해서 연간에 100여 개의 국내외 전시회 취재를 좀 보도를 했던 곳이고요. 또 대한민국 중소기업을 글로벌 시장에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강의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2만여 개 이상의 이제 기업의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역사와 문화 또 경제 흐름을 주도할 아시아 사람, 뭐 생산, 장소, 프로모션 같은 거 선정을 해서 이렇게 매년 이제 글로벌 어워즈로 이제 아시아적 가치를 좀 전 세계에 알리는 이제 그런 좀 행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좀 큰 행사더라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크게 이렇게 행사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보면은 뭐 2015년, 2019년도를 보면은 이렇게 아시아를 빛낸 100대 브랜드 선정해서 이렇게 좀 뭐 그랜드 하얏트, 그랜드 볼룸 홀에서 개최가 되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만찬장 있고 앞에 이제 크게 화면이 나와서 연설도 하고 생각보다 좀 큰 행사인 걸 알 수 있거든요. 또 뭐 중국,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이렇게 유명 언론사와 제휴 미디어를 파트너로 초청을 하고 좀 글로벌 뉴스 네트워크로서 좀 위상을 다질 수 있게끔 좀 큰 행사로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전처럼 이게 큰 행사는 진행하지 않고 이렇게 좀 선정을 해서 발표를 좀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부문을 보면은 뭐 자동차 세단 부문에서는 뭐 렉서스가 차지를 하고, 다양한 부문에서 좀 선정을 해서 좀 우리나라를 좀 세계에 알리는 아시아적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데 앞장은 서고 있는 행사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웰메이드가 정말 위상을 알린 거거든요. 제품도 좋고 이제 웰메이드가 다양한 마케팅 시도도 하고 있고 뭐 골프 의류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도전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모든 게 좀 임영웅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좀 빛을 본다고 말을 할 수 있죠. 실제로 뭐 매출에 엄청난 신장을 보였고요. 웰메이드가 실제로 좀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걸 보고 그러니까 더욱더 임영웅님과 콜라보를 해서 뭔가 다양하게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버려질 뻔한 원단을 사용을 해서 가방도 만들고 또 그거를 팔고, 또 한정판으로 임영웅 운동화 해서 이렇게 사인이 들어있는 운동화도 좀 출시를 하고, 또 골프 외에도 임영웅님 광고 모델을 앞세워서 런칭을 하고 다방면으로 웰메이드가 여러 가지 좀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게 임영웅님이 골프웨어에 대해서 이제 홍보를 좀 하니까 뉴스에 나왔어요. 뭐 전지현 등등 대스타 분들이 골프웨어 모델을 하고 있다라고 그냥 은하스타가 뉴스를 직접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는데요. 임영웅님은 이제 가수인데 지금 이렇게 광고계에서도 엄청난 효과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